우리 하나님 임하시길 주님을 축원합니다. 육신의 가치관들을 내려놓는 이 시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내가 잘못 정해놓은, 내가 임의로 목표로 삼은 것들 무엇인지 점검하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인지 내 뜻인지를 분별하셔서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내 뜻이라면 하나님을 거역하는 일인 것이, 오직 하나님을 거역하지 말라. 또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을 자녀가 되면 세상이 두려움이 없어질 줄 믿습니다. 아버지의 자녀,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가 되면 세상의 두려움은 없는 것이, 절대 전능자 권세자의 아들이 무엇을 세상을 두려워하겠습니까? 아직 내가 아들이 됐는지 안 됐는지 불안하고 의심이 가기 때문에 이 열 명의 정탐꾼들은 그 땅에 가서 우리는 맞아 죽는다고 얘기하는 것이. 의심하지 말고 믿으시기 바랍니다. 믿음이 있으면 두려움이 떠나갈 줄 믿습니다. 우리가 지금 무엇을 믿고 있는지를 점검하시기 바랍니다. 통장에 있는 돈 몇 푼을 믿고 있는지, 아니면은 나의 사랑하는 사람의 능력을 믿고 있는지, 내 자식의 그 성장을 믿고 있는지, 이런 것에서 벗어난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오직 하나님만을 믿으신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믿으면 하나님의 능력으로 여러분이 사랑하는 자녀와 여러분이 사랑하는 가정을 지킬 줄 믿습니다. 그분의 능력으로 지켜지는 것이지 내가 지킨다고 지켜지는 것은 아무것도 없어요. 세상을 두려워해서 세상 권세를 얻기 위해서 세상 가치관을 이루기 위해서 세상을 두려워하면 하나님을 거역하는 일인 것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시기 바랍니다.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는 자가 진정한 승리자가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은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는 능력자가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들은 우리의 밥이라는 것이. 그들은 우리의 밥이라는 것이. 그들은 우리의 밥이라는 신천지가 이걸 얼마나 갖고 하는지 그 교회 내에 있는 알곡들을 갖다가 훔쳐라고 그들은 우리의 밥이다 그래요 밥이다 그 구호 외치는 동영상을 내가 봤어요. 그런 밥이 아니라 그곳에는 그 가나안 땅에는 그 포도송이를 두 사람이 메고 갈 만큼 풍성한 땅이었어요. 그러자 열 명의 정탐꾼들은 하나님의 언약을 믿지 못한 의심이 드는 자들은 그것이 무서웠어요. 야, 한 사람 두 사람이 포도송이를 들고 하는 저곳은 우리가 쳐들어갈 땅이 못 된다. 그러나 여호수아 갈렙만은 그것은 우리의 밥이라는 것이에요. 우리에게 주신 은혜라는 것이에요. 믿음이 있으면 세상의 풍요와 세상의 번영과 성공이 우리의 밥이 될 줄 믿습니다. 온전한 믿음을 갖고 가면 그것은 두려움의 대상이 아닌 우리의 밥인 것이. 세상을 이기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나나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이 가시면 세상 신은 떠나갈 줄 믿습니다. 그들의 보호자는 떠나가는 것이에요.
세상 사탄의 마귀는 떠나가는 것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빛이 임하면, 말씀이 임하면 병마는 떠나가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귀신은 떠나가는 것이에요.
아멘.
우리의 인생의 문제가 해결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과 함께하면은 떠나가는 것이에요. 승리자가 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그들의 승리는 떠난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주님의 생명의 말씀이 임하면 그들은 무너지는 것이, 우리가 불을 켜면 환해지듯이 생명의 빛이 임하면 어둠은 물러갈 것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빛을 들고 진정한 축복의 땅으로 향해가는 우리 모두 주님을 축원합니다. 주님 나라의 진정한 승리한 능력자가 우리 되시길 모두 되시길 주님을 축원합니다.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믿음의 눈을 들고 강건한 마음으로 승리하는 올 한 해 되실 주님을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멘.